오늘은 아침에 따라하기 좋은 전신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편하게 매트 한 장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 먼저 눕기 전에 팔을 만세, 다시 내려주고, 다시 만세, 천천히 엉덩이 뒤, 손 뒤, 만세, 엉덩이 뒤, 손 뒤, 이제 팔 위로 까치발까지 골반과 발목, 다리 전체가 풀어질 수 있도록 천천히 뒤로 뺐다가 만세, 다시 뒤로 기지개 한번, 위로 쭉 한번 힘 빼주고 올려주고, 두 번만 더, 한 번 더. 오케이. 자, 천천히 손을 바닥에 짚어주세요. 자, 그대로 다리를 가볍게 벌리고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골반 스트레칭. 자, 엉덩이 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한쪽 어깨도 앞으로 밀어주고 반대 어깨 앞으로 밀어줘서 옆구리까지 늘어날 수 있도록. 다섯 번만 더. 넷, 다시 둘, 한 번 더. 굿. 자, 그대로 이번에 무릎을 대고 앉아서 등을 한번 풀어볼 거예요. 등과 어깨를 풀어볼 건데, 무릎은 편하게 벌리거나 발등이 좀 불-, 불편하시다면 앞바다리에도 괜찮아요. 어, 앞바다리도 편할 것 같네요. 자, 앞바다리를 편하게 앉아서 이렇게 양손을 옆에 짚어주시고 골반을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골반과 허리를 크게 원을 그려주면 좋아요. Good. 자, 반대로도 호흡 뱉어주시면서 둘, 하나. 자, 이번 양손 뒤로 깍지를 낄 건데, 이 친구는 이 몸통을 내가 몸통을 원, 흉추를 원을 그리는 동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팔을 원을 그리기보다는 팔을 깍지 낀 상태에서 내가 몸통, 등이 둥그렇게 말렸다가 가슴을 들었다가 이 몸통이 원이 그려지는 동작을 넣어주실 거예요. 팔은 깍지 끼고 만세, 몸이 앞으로 갔다가 뒤로. 내가 이 몸통 중간등이 좀 타이트하신 분들은 몸이 원이 그려지지 않고 막 팔만 돌아가요. 이렇게 우리는 어깨가 아닌 우리 등을 풀어주는 동작을 할 거기 때문에 몸통을 원을 그려주세요.
자, 반대로도 원을 그려보세요. 몸을 말았다 열었다 말았다 열었다. 우리가 평소에 일을 많이 하다 보면은 굽은 자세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 등이 굽기 시작하면은 승모근도 올라가지고 어깨도 불편해지고 목도 짧아지고 머리도 아파지고 얼굴도 목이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면 얼굴도 처져요. 턱도 투턱이 되면서 자꾸만 원을 크게 등을 많이 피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특히. Good. 자, 이번에는 앞으로 손을 뻗어주시고 등을 둥글게 말았다가 등을 열면서 깍지 다시 등 둥글게 한번 위로 들어서 등 한번 앞으로 쭉 민다 생각해 주세요. 누가 내 몸을 앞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을 주면 좋아요. 다시 말았다 한번 위로 쭉 들어서 이 두 번 다시 말았다 들었다 마지막 말고 들었을 때 턱까지 위로 쭉쭉쭉쭉쭉쭉쭉 들어서 옆으로 손 내려주실 거예요. 자, 이번에 양옆으로 가볼게요. 다리를 이번에 하나씩 벌려주실 거고요. 자, 한 손씩 만약 다리 벌리는 게 어려우시면은 한 다리는 구부려 주시면 돼요. 자, 옆으로 벌려서 한 손은 발목에 반대손은 위로 뻗어주실 거예요. 다시 반대로도 위로 뻗어줍니다. 한쪽씩 편하게 옆구리랑 등이 늘어날 수 있도록 들어주고 뻗어주고 들어주고 뻗어주고 두 번씩만 더 가볼게요. 자, 한 번 더. 마지막. 이번에는 한 다리를 뻗어주고, 자, 우리 오른 다리를 구부리고 왼 다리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자, 양손을 왼쪽 발목 위에 올려서 천천히 몸을 내려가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자, 이때 발등을 당겨서 종아리 뒤나 햄스트링 느껴줄 거고요. 몸을 옆으로 트위스트해서 옆면 등까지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자, 내가 잘 안 잡힌다면 여기서 상체를 숙여주는 연습. 내가 유연성이 돼요 하시면 점점 좀 앞으로 가셔서 몸을 포워드 접어주세요. 아래로 후. 자, 얘는 사십 초만 이렇게 있어 볼게요.
발등도 계속 당기고 상체는 더 숙여주고 위에 다리가 쫙, 아래 다리가 쫙 펴질 수 있도록 쭉 스트레칭. 자, 괜찮다. 좀 늘어난 다음에 손도 앞으로 멀리 뻗어주기. 이때는 왼손보다 오른손을 더 앞으로 뻗어주는 게 중요해요. Good. 좋습니다. 이제 반대다리도 가볼게요. 왼다리 구부리고 오른다리 펴고 그대로 앞으로 손 천천히. 일 번은 팔을 뻗었다가 괜찮으면 팔을 구부려서 더 숙여주세요. 잡을만하다 하시면은 뒤꿈치도 꺾고 발가락도 당겨주고 옆쪽 등이 쫙 늘어날 수 있도록 뽑아주세요. 자, 최대한 발가락을 많이 당길수록 좋아요. Good! 좋습니다. 자, 이번 등 대고 천천히 누워볼게요. 후. 자, 우리 이제 아래 허리를 비트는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 자, 두 다리를 모아줄 거예요. 모아서 까치발을 세워서 바닥에 내려주시고 두 다리를 붙인 채로 한쪽씩 몸을 내려줍니다. 이때 반대 어깨가 붕 뜨지 않도록 내가 최대한 팔은 바닥에 밀착 해주시고 왔다 갔다 두 다리를 왔다 갔다 움직여주세요. 한쪽 비튼 상태에서 그냥 호흡 편하게 후 오 초 정도 했다가 다시 반대쪽도 오 초 정도 했다가 한쪽을 비틀고 오 초 정도 유지, 다시 반대로도 비틀고 오 초 정도 유지. 최대한 가슴은 잘 연 상태에서 바닥에 밀착 있는 게 중요해요. 두 다리를 붙이고 넘겨주시고. 좋습니다. 자, 이번에 햄스트링 스트레칭도 해볼 건데 한 다리를 접어주실 거예요. 자, 접어서 하늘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 다리가 구부러져도 괜찮아요. 자, 최대한 필 수 있는 만큼 펴주시고 몸쪽으로 발목 또는 종아리를 잡아서 발등을 당겨주실 거예요. 손이 발목까지 안 간다면 허벅지 뒤를 잡고 있어도 괜찮아요. 여기서 발등을 당기는 느낌을 주세요.
발가락도 많이 당겨보고 새끼발가락도 최대한 몸쪽을 당겨보고 원도 한 번씩 그려보세요. 발목 모빌리티. 자, 다음 반대로도 원도 그려보세요. 자, 다음은 이제 이 다리 접어서 반대로 넘겨보실 거예요. 자, 오른 다리니까 왼쪽을 넘겨서 허리 비틀기. 이때 똑같이 한 번 더 우리 아래 허리가 스트레칭이 되시는데 최대한 상체와 몸통은 고정. 자, 우리 이제 시선만 우리 다른 오른쪽으로 트실 거예요. 자, 몸 전체적 척추 트위스트가 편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다시 돌아왔다가, 자, 호흡 뱉는 숨에 오른 다리가 왼쪽으로 넘어가서 바닥으로 꾹 눌러져요. 어깨도 바닥에 붙어 있어요. 양쪽 어깨 바닥, 고개만 정면에서 우리 왼쪽으로 트위스트. 자, 이 상태에서 그냥 호흡 깊게 숨 쉬어주세요. 몸통 후 가라앉고 편해진다는 느낌으로. 좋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오른다리 펴고 왼다리 접어서 허벅지 뒤 그대로 쭉 뻗었다 접었다 폈다 살짝 해서 나 이 정도 늘어나겠다 한번 느낌 가져보시고, 자, 내가 가능한 만큼 펴주실 거고요. 손은 발목 또는 허벅지 뒤 편한 데 잡아서 발가락 당겼다 풀었다 한번 다섯 번 해보세요. 자, 당길 때 아킬레스건과 종아리 뒤가 쭉 늘어날 수 있도록 엄지발, 새끼발가락 모두 당기기. 자, 그대로 다음은 원 그려주기. 원 그려 정강이 앞근육도 당길 수 있어요. 발목만 부드럽게 원이 그려져야 돼요. 자, 반대로도 원이 그려집니다. 자, 이제 넘겨 볼게요, 한번. 자, 이 다리 접어주실 거고요. 반대편 넘기기. 우리 세 번 갈 거예요. 똑같이 왼다리 오른쪽 넘겨서 시선 반대. 다시 돌아오고. 뱉는 숨에 오른쪽으로 넘겨주시고 시선 왼손 바라봐주고. 똑같이 어깨 뜨지 않아요. 자, 이번에 조금 더 깊게 있어 봅시다. 뱉는 숨에 다리를 더 많이 비틀어서 허벅지를 바닥으로 누른다. 왼쪽 어깨 뜨지 않게 최대한 어깨 누른다 느낌을 주세요. 하나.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상체 근육도 한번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두 다리 몸통을 왼쪽으로 비틀어서 옆으로 누워주실 거예요. 음. 자, 두 무릎을 딱 붙여주시고, 자, 우리 왼팔은 앞으로 뻗고, 야, 반대팔도 앞으로 뻗어주세요. 이제 오른팔을 바닥을 스치면서 뒤로 원을 그려주는 거예요. 다시 왔던 길 돌아오듯이 손을 마주쳐줘요.
들어서 서클. 다시 돌려서 제자리. 다시 들어서 서클 한번. 다시 돌아와서 제자리. 자, 최대한 손을 바닥을 스치듯이 원을 그려주면은 더 좋아요. 두 번씩만 더 갑시다. 아, 오케이. 이제 반대쪽도 가볼게요. 자, 몸통을 반대로 비틀어 주실 거고 무릎을 구부려서 골반 앞에 무릎 있어요. 양손 모아서 뻗어주시고, 자, 몸통도 아예 돌렸으니까 어깨 위에 어깨 딱 맞춰주시고 위에서 옆으로 다시 왔던 길 돌아옵니다. 위에서 옆으로 다시 무지개 그리듯 돌아와 주세요. 이때 팔이 넘어갈 때 최대한 골반은 따라가지 않는 게 좋아요. 골반이 가지 않아야 우리 윗등 스트레칭 확실히 열릴 수 있기 때문에 골반은 두고 윗등만 풀어주세요. 골반은 뜨고 윗등만 열어가요. 한 번 더. 윗등만. 좋습니다. 자, 이번에 엎드려 보실 거예요. 자, 배를 깔고 엎드리시고 양손을 그냥 이마 밑에 천천히 대주세요. 자, 그 다음에 한 다리를 들어서 무릎을 구부리실 거고 반대로 넘겨서 우리 골반과 똑같이 등 스트레칭. 이번에 고관절 앞 근육도 같이 쭉 늘어나줘요. 음. 자, 천천히 다리 들었다, 무릎 구부린다, 반대쪽으로 넘긴다. 자, 이때 손을 대고 있는 게 만약 불편하시면 약간 그냥 펼쳐도 괜찮아요. 이렇게. 어깨를 구부린 상태로 펼치고 넘겨주고, 내가 우리 오른쪽을 넘겼을 때 고개는 반대 방향 왼쪽으로 트위스트. 다시 한 다리 들어서 넘겨서 고개는 반대로. 우리 이번에는 한쪽으로 튼 상태에서 사십 초씩 있어 볼게요. 들어서 틀어서 넘겨주세요. 자, 계속 호흡 뱉어주시면서 손바닥과 양쪽 팔꿈치와 최대 바닥에 누른다는 느낌 주시고, 넘길 수 있는 발은 최대한 엉덩이 선까지 위로 보내서 무릎을 열어주세요. 그럼 엉덩이와 골반 앞쪽이 쭉 열린다는 느낌 나실 거예요.
자, 좋습니다. 반대쪽 갈게요. 똑같이 다리 들어서 벌려주시고 어깨는 바닥에 꾹 하고 넘겨주세요. 같이 사십 초. 다리는 충분히 넘겨주시고 무릎은 열어주고 이때 왼쪽 어깨를 최대한 바닥에 꾹 누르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가슴 앞쪽 면이 말린 어깨가 펴지시고 가슴 쪽도 쭉 늘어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자, 이번 햄스트링 종아리까지 같이 가볼게요. 자, 손을 짚어주시고 상체를 들어서 까치발 짚고 엉덩이를 번쩍. 자, 까치발을 최대한 유지해 주셔서 그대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가슴을 허벅지에 붙이는 느낌으로 쭉 상체를 밀어주세요. 자, 무릎을 구부리셔야지 햄스트링이 더 잘 늘어나져서 더 많은 우리 등 스트레칭, 등을 늘릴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할 수 있어요. 네, 여기 종아리까지 가볼게요. 제 종아리 잘 보일 수 있도록. 자, 가슴은 충분히 넣어주시고 한 발씩 뒤꿈치 내렸다 올렸다 해서 아킬레스건을 눌려주세요. 최대한 종아리를 바닥에 꾹 닿게 하는 게 중요해요. 뒤꿈치가 바닥에 꾹꾹 닿을 수 있도록 눌러주기. 다섯 개만 더. 다시 넷, 그대로 셋, 둘, 자, 하나. 자, 이번 두 개 동시에 가볼게요. 양다리 같이 까치발 같이 눌러주기. 그리고 발가락도 한번 들어주기도 해보세요. 다시 까치발 들었다. 다시 뒤꿈치 내리고 까치발. 엄지발과 새끼발 모든 발가락 들어주기. 까치발 들고 내려서 발가락 들기. 다시 뒤꿈치 살았네. 다시 다치네. 살았네. 다시 내려주네. 올렸다. 내려주고 까치발. 아까 나머지 눌렀던 발가락 들어주고 까치발 한번 내렸다 들어주고. 마지막. 좋습니다. 자, 이번엔 뒤꿈치를 최대한 바닥에 붙이고 있는 자세를 유지할 거예요. 여기 다리 뒷면에 계속 텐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꾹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한 손에 오른손을 왼쪽 발가락, 왼쪽 발목지 잡아서 몸을 들어주실 거예요. 왼쪽으로.
이 다리가 자꾸 구부러지실 거예요. 가능한 만큼 펴주시고 몸이 앞으로 오지 않게 최대한 뒤로 빼서 비트는 동작을 해보세요. 자, 다음 반대. 왼쪽 손을 오른쪽 발목에 잡아서 비틀어요. 몸을 자꾸만 뒤로 밀어주셔야지 엉덩이 뒷면 햄스트링 쭉 늘어나줘요. 트위스트를 많이 보여주면 좋아요. 다시 손 짚어주고 다시 발목 잡고 반대로 비틀어주고 반대로 잡고 틀어주고 한 번 더 손 잡아주고 비틀고 틀어주고 마지막 짚고 반대 발목 비틀어주고. 자, 이제 마지막 엉덩이 스트레칭 갈게요. 자, 한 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비둘기 자세. 뒷다리 쭉 뻗어주실 거고요. 자, 최대한 다리가 무릎 앞에, 발, 무릎 바로 앞에 뒤꿈치가 있는 게 좋아요. 무릎과 뒤꿈치 일 라인. 너무 다리가 접혀버리면 무릎이 과하게 늘어나서 아플 수 있으니 약간 일자. 도저히 일자가 안 만들어져야 하시는 골반이 타이트한 분들은 엉덩이 위에 우리 쿠션이나 높은 베개를 앉은 다음에 움직여 일자로 만드시는 게 훨씬 더 내 골반과 엉덩이 스트레칭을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뒤에 있는 뻗어있는 다리 골반을 최대한 앞쪽 뒤꿈치로 가져온다는 느낌 주실 거고요. 손을 앞으로 한번 갔다 옆으로 한번 갔다 몸통 눌러주고 다시 앞으로 갔다 와서 눌러주고 다시 왼쪽으로 한번 더 갔다 정면도 한번 갔다 왼손을 안으로 한번 넣었다 다시 왼쪽으로 한번 정면도 한번 반대로도 한번 마지막 왼쪽도 한번 정면도 한번 반대로도 한번. 좋습니다. 반대쪽 가볼게요. 한 다리 접어서 앞 뒷다리 쭉 다리는 뻗어주고 무릎과 발 일자로 만들어주시고 너무 말리지 않게 쭉 핀 상태로 자, 천천히 내려갑니다. 팔을 뻗는 게 조금 더 쉬운 자세, 거기서 조금 더 몸이 내려갈 수 있어요. 팔꿈치 구부리는 자세. 자, 우리는 아까처럼 몸 회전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도 회전 한번, 뒷골반 최대한 내리기 위해서 회전을 넣는 거예요. 정면으로 한번, 똑같이 오른팔 보내주기 한번. 다시 정면 돌아왔다가 오른쪽으로 몸 돌려요. 뻗어서 돌려요. 뻗어서 밀어요. 음.
정면 오른쪽으로 한 번, 정면으로 한 번, 돌려서 한 번. 다시 갑시다. 오른쪽, 다시 정면, 다시 쪽, 마지막 오른쪽, 정면. 오케이. 자, 무릎을 구부리셔서 팔을 쭉 천천히 뻗을 거예요. 무릎이 약간 골반보다 넓게 벌려서 우리 아랫배를 둥글게 말아서 허리를 늘어날 수 있게 해준 다음에 쭉 늘려주세요. 네, 무릎 사이로 배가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넣어주셔야지 조금 더 편하게 허리를 늘어낼 수 있어요. 발등도 내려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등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 왼쪽으로 뻗어서 몸을 돌려서 오른손을 더 길게 뻗는 느낌을 주세요. 오른손을 더 손가락보다 앞으로, 왼손보다 앞으로 전진할 거야 하는 느낌을 주시면은 왼쪽 옆구리가 쭉 늘어나실 수 있어요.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오른손을 더 쭉 뻗을 거야 느낌을, 어, 죄송, 왼손을 더 뻗을 거야 느낌을 줄게요. 다시 뭐 엉덩이 최대한 앉아있고 왼손보다 오른손을 더 앞으로 쭉 뻗는 느낌을 줘서 오른쪽 옆구리, 우리 팔뚝부터 겨드랑이 옆구리가 쭉 늘어나져요. 느낌 갖고. 다시 정면, 자 반대로 뻗어주고 이제 왼손이 더 길게 다시 정면 왔다가 한 번 더 뻗어서 오른손 길게 다시 그대로 정면 한 번, 왼쪽 길게. 자, 이제 마지막 편하게 앉아서 어깨 한번 크게 돌려주고 끝냅시다. 팔꿈치부터 몸통 여는 힘, 다시 팔꿈치가 천장, 몸통 열어주세요. 자, 한 번 더. 손을 바닥에 짚어주고 손을 깍지, 뒤를 모아서 터치. 최대한 어깨를 뒤로 모은다는 느낌을 주시고 턱을 아래로 당겼다가 들었다가 이 턱 앞을 많이 늘려주셔야지 턱이 많이 안 생긴대요. 최대한 손등을 바닥에 터치해주시고 턱을 많이 들어줬다가 내렸다가 들었다 내렸다.
자, 턱을 든 상태에서 아래, 아래 입술을 윗입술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충분히 음, 모아주세요. 초만 유지. 고생하셨습니다.